이건 근데 제 맛이 아니고 수미 선생님의 맛인걸요? 수미 선생님의 맛인걸요?
자, 아이고. 지금 바닥을 기고 계십니다.
네. 아, 껍질을 벗기지 말고.
껍질 벗겼는데.
아, 껍질 벗겨요?
어, 껍질 벗겨.
근데 이쪽 껍질은 벗기면 안 되겠네요. 껍질 까지면 터, 터지거든요. 이쪽 배 쪽만.
어, 어, 그쪽만. 응, 응.
네, 그죠. 한쪽만 까는 거죠.
어머, 우리 최 셰프는 참 모범생이에요. 궁금한 거 잘 물어보고.
아니, 하나를 가르쳐주면 두 개를 알아.
흐뭇한 우리 언니의 표정. 어, 둘을 알아. 어.
아, 근데 선생님은 하나를 짚어주시면서 둘, 세 개를 알게끔 그렇게 가르쳐 주세요.
쟤 왜 저래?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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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 주거니 받거니.
사랑받으려고 환장하는구나.
어.
<laughs> 동민아, 보고 배워.
선생님, 예. 저 이렇게, 아니, 이렇게 나 하나도 안 다치게 잘 잤죠.
장난하지 마! 장난하고 있어, 이제.
아니, 깨끗하게 씻고 있었습니다.
너 여기 소금을, 소금 어딨어?
예. 소금 여기.
자, 지금 갑오징어입니다. 손은 깡깡 아주 꾹꾹 눌러서 최대한.
꾹, 꾹, 꾹.
최대한 뚱뚱하게 노산 씨같이 만들면 되죠?
아, 그러면 속을 채우지 말란 얘기인가요?
아니, 저.
이게 좀 되게 신맛이 나니까 여기에 묵은지 신맛을 꿀로 잡습니다.
아, 좋아.
아.
꿀.
네, 왜냐면 수미 선생님께서 설탕을 싫어하세요.
약간.
아, 그렇죠.
어, 말을 해도 저렇게 항상 수미 선생님, 수미 선생님. 요생남이야.
선생님 한번 소스 맛 좀 보시겠습니까?
제가 한번, 예. 이게, 와, 이 소스가, 아,
어.
먼저 때문에
간을 한번 봐보시죠.
어떻게 묵은. 어머, 난 태어나서 이런 맛은 처음이야. <laughs> 어머, 어떡하니? 어머, 어떡하니? 어머, 난 태어나서 이런 맛은 처음이야. <laughs> 어머, 어떡하니?
어떡해. 음!
야, 최 셰프, 나랑 같이 레스토랑 내자.
맛이 있다라는 게.
이건 근데 제 맛이 아니고 수미 선생님의 맛인걸요? 수미 선생님의 맛인걸요?
자, 아이고. 지금 바닥을 기고 계십니다. 아유.
야, 기분 안 좋아. 내 이름을 열한 번 불러서 노사연이 쉬고 있었어.
우리 또 수미 선생님의 수미 선생님의 묵은지를
수미 선생님께서 수미 선생님의 수미 선생님 또 우리 또 수미 선생님의 수미 선생님의 수미 선생님의 묵은지를 수미 선생님께서.
수미 선생님의 맛, 수미 선생님의 맛인걸요?
아, 웃겨.